기도하겠습니다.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또 주일을 잘 지내게 하시고 시간마다 나와 은혜 받고 새벽에 또 말씀으로 다져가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누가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십사 절 읽겠습니다. 안식일에 예수께서 바리새인 지도자의 집에 떡 잡수시러 들어가시니 그들이 엿보고 있더라. 주의 앞에 수중병 든 사람이 있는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율법 교사들과 바리새인들에게 이르시되 안식일에 병 고쳐주는 게 합당하냐 아니하냐. 그들이 잠잠하거늘 예수께서 그 사람을 데려다가 고쳐 보내시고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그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으면 안식일이라도 곧 끌어내지 않겠느냐 하시니 그들이 이에 대하여 대답하지 못하니라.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높은 자리 택함을 보시고 그 비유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누구에게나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았을 때 높은 자리에 앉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보다 더 높은 사람이 청함을 받은 경우에는 그 너와 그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이 자리 사람에게 자리를 내주라 하리니 그때 네가 부끄러워 끝자리로 가게 되리라. 청함을 받을 때 차라리 가서 끝자리에 앉아 있으라. 그러면 너를 청한 자가 와서 너더러 벗이어 올라 앉으라 하리니 그때에 함께 앉은 모든 사람 앞에서 영광이 있으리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또 자기를 청한 자들에게 이르시되 네가 점심이나 저녁에나 베풀거든 벗이나 형제나 친척이나 부한 이웃을 청하라 지 말라. 두렵건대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네게 갚음이 될까 하노라. 잔치를 베풀거든 차라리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저는 자들과 맹인들을 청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갚을 것이 없으므로 네게 복이 되리니 이는 의인들의 부활 시에 네가 갚음을 받겠음이라 하시더라. 아멘. 예, 오늘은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을 실천하는 예배자 첫 번째 주제이고요. 두 번째, 낮은 자리를 택하는 제자가 되겠습니다. 우선 일 절로 육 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식일에도 사랑을 실천하는 말씀이죠. 안식일이었습니다. 누누이 말씀드립니다마는 유대인들은 포로귀환 이후 신구약 중간기에 하스모니 왕조 때 안식일 성수의 필요성과 중요성을 인식하고 그들은 철저하게 안식일을 지켰습니다.
계명을 철저히 지켰고요. 율법을 세분하여 지켰습니다. 소위 엘리트 유대 교인들이 됐던 것이죠. 자, 그런데 바리새인 집에 예수님이 초대를 받고 들어가셨습니다. 떡을 잡수시라 들어갔는데 그들이 지금 엿보고 있어요. 안식일에 저 젊은 청년 예수가 떡을 먹는가 안 먹는가. 아니, 초대해놓고 엿보는 거야. 뭐죠? 책 잡으려고, 꼬투리 잡으려고, 흠을 잡으려고, 어떻게 해서도 예수님을 올가미로 올가서 죽이려고 하는 그들의 속셈이 있었죠. 예수님 그거 모르겠어요? 다 아시죠. 이 절, 주의 앞에 수종병 든 사람이 있는데 이 수종병은 고창병이라고 개역성경엔 말했고, 이 고창병은 심장병이나 신장병을 의미한다고 그래요. 심각한 병에 걸린 사람이 있었던 것이죠. 예수께서 대답하기를 율법사들과 바리새인에게 이르되 안식일에 병을 고쳐주는 것이 합당하냐 그렇게 물었어요. 지금 앞에 병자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들은 이 심각한 병에 걸린 사람을 알고 있어요. 이 사람을 오늘 안식일인데 고쳐주는 게 맞으냐 고쳐주지 않는 게 맞으냐 이 말이에요. 율법에서는 고쳐주지 말라 그랬고, 인간적으로 생각하고 현재적으로 생각하면, 실제적으로 생각하면 고쳐주는 것이 맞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잘못 말했다가는 또 걸려들고, 또 예수님이 이날 병을 고쳐주면 안식일을 어겼다는 이유로 예수님을 책잡을 이중적 그들의 속셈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 말도 안 했죠. 아주 간사하고 간교한 자들이죠. 잠잠합니다. 예수님은 그날 고쳐주셨어요. 깨끗이 고쳐, 한 인간을 새 생명 찾게 한 거죠. 이거보다도 착한 일이 어디 있으며 이것보다도 아름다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바로 이것이 기독교가 하는 일이고 종교가 하는 일이고 우리 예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자, 그러면서 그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나 소가 우물에 빠졌다면 안식일 날 건져내겠느냐 건져내지 않겠느냐. 여기에 우물은 조그만 우물이 아니고 이스라엘 사회에 보면 깊은 들의 우물, 예를 들어서 한 십 미터나 이십 미터 깊은 곳에서 물을 길러 올리는데 그런데 빠지면 죽지요. 그러면 오늘 안식일이니까 내일 끌어내자. 그럼 죽지요. 끌어내겠느냐 안 끌어내겠냐. 그러면 하나같이 끌어내야 됩니다. 그렇게 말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이 아무 말도 못하는 것이죠. 맞아요. 병자를 고치는 것은 마치 깊은 음, 구렁이나 웅덩이에 빠진 사람을 건져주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계명, 계율, 그런 법조항이 중, 중요한 게 아니라 생명을 살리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걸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급한 병에 걸린 사람을 앰뷸런스가 태워가잖아요. 법조항으로 말하면 빨간불에 서고 파란불에 가고 이렇게 하다 보면 가다가 죽어요. 그러니까 앰뷸런스는 교통법규를 무시하고 반대 차선으로 달리고 그냥 쏜살같이 병원으로 가잖아요. 같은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계명이나 계율이라는 게 중요하긴 하지만은 그러나 거기도 예외 조항이 있다. 세상 법도 그래요. 그러므로 생명이 가장 중요하다. 이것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한편 청함받은 사람이 높은 자리에 앉음을 보고 예수님께서 아, 이것까지 가르쳐 주신 것, 그 시대 사람들이 얼마나 교만했나를 알 수 있어요. 어느 그 잔치집에 예수님과 함께 초대를 받았는데 어떤 자가 사회적 신분이 낮은데 제일 높은 자리에 앉은 거예요. 그런데 자기보다 더 높은 사람이 오니까 이 사람이 어정쩡하게 됐죠. 사람들이 야, 그 높은 자리는 이분이 앉아야 돼. 넌 저 말석으로 가. 그러면 창피당한다 이런 얘기죠. 차라리 처음에 낮은 곳에 말석에 앉으면 사람들이 아, 당신 저 높은 곳으로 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야 낯이 서지 않겠느냐 이 말입니다. 그 시대 사람들은 자기를 드러내고 교만하고 우월하고 우월감을 드러내려고 했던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우리는 교회나 직장이나 이웃이나 어디서든지 자기를 드러내지 말고 자기를 높이지 말고 자기를 낮추는 겸손함이 필요합니다. 특별히 신앙인들에게는 더욱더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인간 땅에 오셨고요. 그걸 비하된 신분이라고 신학에서는 말을 합니다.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셨고 베들레헴 오셨고 말구유에 오셨고, 야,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오셨고, 제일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 오셨고, 제일 가난한 지역 갈릴리에서 일을 하셨고, 야, 공중에 나는 새도 집이 있고 여우도 깃들 곳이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가장 가난하게 그렇게 사시며 복음을 전하다가 하늘나라로 가셨잖아요. 오늘 우리가 그런 모습을 본받아야 되겠습니다. 한편 칠 절로 십사 절은 낮은 자리에 앉으라. 앞에서 말씀드린 것에서 우리가 계속 연속이 되겠습니다. 십일 절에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높이는 자는 높아지리라. 예. 또한 자기를 청한 자에게 이르되 점심이나 저녁에 베풀거든 형제, 친척, 이웃이 에, 이웃의 부웃을 청하지 말라. 부한 이웃을 청하지 말라. 그 사람들이 너를 도로 청하여 갚음이 될까 하노라. 그러면서 높은 자리 낮은 자리를 구별해 주시고 나서 사람을 청할 때는 부자나 힘 있는 자나 돈 있는 자나 친척이나 형제 이런 사람을 청하지 말고 차라리 가난하고 힘없는 자들을 청하라. 그들이 너희에게서 얻어먹었는데 갚을 것이 없으면 상급이 너희에게 있지만 그들이 갚을 것이 있다면 너희의 상급이 없다. 이런 논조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난한 자들, 몸 불편한 자들, 저는 자들, 맹인 이런 사람들을 도와줘라 그 말입니다. 왜? 그 당시에 소외당하는 세력이 부류가 너무 많았거든요. 계급 사회였거든요.
그래서 너무 딱했거든요. 세리, 그리고 장기, 죄인, 목자, 사회적 소외된 자, 장애인, 이런 사람들은 마치 주홍글씨처럼 딱지를 딱 그들이 붙여놓고 사람 대우를 안 했거든요. 뭐 가축 비슷하게 여겼거든요. 똑같은 인간인데 하나님의 모양과 형상대로 창조된 자들인데 딱 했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들을 이제 우선시했던 것입니다. 이제 여기서 나온 이제 이 인류의 중요한 사상과 문화가 뭐죠? 에, 바로 기독교에서 나온 자유의 가치, 그 다음에 인권의 가치, 법치의 가치, 다 성경에서 나온 것입니다. 아, 귀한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예수님이 바로 이 자유, 인권, 법치, 그리고 긍휼과 사랑, 평화 이런 걸 강조하셨고, 그것이 오늘 우리 사회의 근간을 이루고 있잖아요. 오늘 우리 사회도 바로 이 법치라든지 또 정의, 공의, 저스티스죠. 그리고 인권, 자유, 다 이 예수님이 가지고 복음에서 나온 사상들인 것 틀림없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예수님은 에, 이렇게 하는 자들이 의인들 부활 시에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결론입니다. 사랑을 실천하는 자들, 계율 종교적인 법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진정한 예배다, 사랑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어, 낮은 자리, 사회에서 높아지려고 하지 말고 교만하지 말고 낮은 자로 섬겨라. 그런 세상이 하나님 나라고 좋은 세상이고, 그리고 그렇게 하는 자가 존경을 받고 사랑을 받고 축복을 받는다는 것이죠. 우리 이렇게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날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